그래프의 평행이동을 이용한 적분 문제가 되겠습니다. 죄송한데 문제가 좀 잘못됐습니다. 0부터 2가 돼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gx를 보게 되면 gx는 우리가 f의 x축방을 a만큼 이동했죠? x-a가 되겠고요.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a부터 3a까지 gx의 dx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a부터 3a까지 f의 x-a 더하기 b의 dx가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a를 더해주면 구간에서는 빼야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는 도형이고 여기는 점이니까 평행이동할 때 서로 부호가 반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0부터 2a의 fx가 되겠고요. dx 돼주고 나중에 b만 따로 보겠습니다. 0부터 2a까지 b dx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bx를 갖다 0부터 2a까지 하는 거니까 이것은 2ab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것을 보게 되면 우리가 구한 이것은 0부터 2a까지 fx dx 플러스 2ab가 되겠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0부터 2a에다가 fx dx를 빼는 거니까 약분돼서 우리가 남는 것은 이제 2ab가 남는 것이죠. 2ab가 현재 32가 되기 때문에 ab는 16이 됩니다. 우리는 a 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g의 0이 0이라는 걸 써먹어야 되겠죠. g의 0을 보게 되면 여기다 넣어보겠습니다. F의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0이 되는 것이죠. GA가 0이라는 것은. 자, 그럼 이제 f의 마이너스 a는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a의 3승 더하기 b가 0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b는 a의 3승이 되고 대입하게 되면 a의 4승이 16이 되죠. 근데 a가 현재 우리가 나왔네. 4승 16 바로 나왔습니다. 정답은 16 정답 될 수 있겠습니다.